네! 아, 네, 안녕하세요. 레이스TV.
애기팀입니다.
오늘 우리가 요거, 요거 할부자 있잖아요. 이 이 편. 근데 이상한 게 적혀 있어요. 뭐 똥나무라는데, 아무, 아, 죄송합니다.
한번 보겠습니다.
똥나무라 있는데. 근데 제가 나중에 사진 이거 지금 볼 수 없어가지고 나중에 보겠습니다.
똥 나올.
아니, 근데, 아니, 제가 악마녀하고 이거 고, 이거 보세요. 이거 위에 똥나무라 있어요. 똥나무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꼭 보세요. 재밌을 거예요. 뭐 똥나무라는데 어쨌든 이제 재우가 저희 저걸 까볼게요. 전설병은 말하지 마세요. 그냥 뽑으세요. 다 뽑았으면 저한테 말하고요.
저 미, 저 천사애기 키블린데요.
아, 천사애기? 자, 천사애기라. 어, 이런.
응.
실버 상자. 오, 괜찮아. 이렇게 상자. 아, 전설 나왔으면 안 돼. 이제 이제부터 진짜야.
이제부터 진짜
이건 봐도 돼. 영웅 전설 안 나. 오케이, 이제부터 진짜야. 전설 나오면 말해. 그다음에 나한테 줘. 아, 제발.
안 나왔어.
아, 제발. 아, 전설 안 나왔어.
응.
뭐야 이거. 영웅상자. 신나. 전설 나왔으면 그냥 가만히 있어.
나왔어.
아, 좋은 거 나왔으면 볼게요. 아, 똥바퀴가 왜 나와?
똥바퀴. 알았죠?
아, 니가 왜 거기에서 나오니?
시작한다.
뭐야? 일 등 상품 이것도 전설 나올걸? 자는? 전설 나오면 말해요. 나왔어요?
아니, 전혀.
아, 아, 뭔 베이비가 나와.
마지막 베이비야.
나중에 나올 것이지.
꿀꿀이 베이비.
자, 어, 형은 전설 안 나오잖아. 이거, 이거 왼쪽 오른쪽 말하세요. 그 다음에 보여주세요.
왼쪽 할래? 오른쪽 할래?
오른쪽이요.
오른쪽이 어디야? 왼쪽. 왼쪽 할래? 오른쪽 할래?
왼쪽이요.
왼쪽. 오른쪽 할 때 왼, 왼쪽 할래?
아, 이거 오른쪽!
오른쪽? 아몽마녀.
마녀야, 뭔 아무 마녀야.
오른쪽 할래? 왼쪽 할래?
왼쪽?
왼쪽?
아!
오른쪽 할래? 왼쪽 할래?
오른쪽.
오른쪽.
왜 왼쪽을 고르니?
이거 오른쪽인데? 왼쪽 할래? 오른쪽 할래?
오른쪽. 전설이다.
오른쪽 할래? 왼쪽 할래?
왼쪽! 야! 오른쪽을 왜 골라? 이 너 오른쪽이 그랬지? 일부러 자기 깔라고!
<laughs> 아니, 아 진짜 아니라고!
야! 동영상에 봐야겠어. 자, 이제 전설 상자 뽑아. 니가 이거.
알았어.
똥나무.
어? 똥나무의 친구 나무꾼 이렇게 끝났습니다. 여러분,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그 다음에 애기천사가 새로운 게 나올 텐데 보여주세요. 그때도 구독과 좋아요, 레이스TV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눌러주세요.
싫어요.
바이.